자, 오늘의 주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전셋값 향방이 내년 집값을 결정할 것이다. 지금 내년 시장 전망 이제 슬슬 12월 중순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 전망이 슬슬 나올 텐데요. 전셋값 향방이 내년 집값을 결정할 겁니다. 자, 한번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보시죠. 자, 이 기사가 이런 기사 많이 나오죠. 전세 오르니 월세도 오른다. 수도권 지방 아파트값 상승폭 확대, 전세값 상승 지속. 8% 뛴 전세, 빈자의 월세 끌어올렸다. 전세값이 오르니까 월세도 지금 오르고 있다. 이런 계속 지금 안 좋은 기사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해 경제연구소들이 내년 집값 전망을 했습니다. 세 곳은 내린다. 오른다. 세 곳. 내린다 한 곳. 내년에도 집값이 오른다는 전망이 우세하다. 경제연구원들이 발표한 내년 시장 전망. 세 곳은 상승을 지속하는 강보합세라고 얘기를 했고요. 한 곳은 전반적으로 약보합세로 전망을 했다. 자, 전셋값 상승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다. 매매값은 세 곳이 강보합세, 전셋값은 매매값 한 군데는 약보합세, 매매가에 대해서 전셋값은 모두 상승한다, 이견이 없다라는 것이죠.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전세 제도라는 것은 실수요자가 움직이는 시장이고 투기 수요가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지금 공급 물량이 전세 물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전세값이 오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것이 단기간에 과연 극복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11, 19 전세 대책 나왔죠? 질 좋은 임대주택 공급하겠다. 그래서 중형 평형들 이래서 살기 좋은 이 조그만 소형뿐이 아니라 원룸 위주의 그런 임대주택이 아니라 이제는 가족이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중형 주택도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좀 문제가 됐던 게 오피스나 빈 호텔 그리고 노후된 상가 이런 것을 주거용으로 리모델링해서 임대주택으로 공급하겠다, 이런 데 대해서 논란이 많았죠. 최근에. 이거는 1인 가구를 타켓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물론 하지만 이것은 근본적인 전세 대책이 아니고 실제로 전세난이 생긴 것은 1, 2인 가구가 많이 늘어나서 생긴 게 아니라 아파트에 살고 싶은 사람들이 아파트에 못 사니까, 그러니까 즉 아파트 전세 물량이 감소가 돼서 전세가가 급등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 방향성이 조금 틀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아파트 전세 매물이 그렇다면 왜 줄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한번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 다주택자들이 집을 가지고 있지 마라 이렇게 지금 압박 정책을 피고 있는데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이게 대폭 강화돼서 내년 6월 1일부터 취득세는 지금도 중과가 되고 있지만 2주택 이상이면 8%, 3주택 이상이면 12% 이렇게 지금 강화가 됐죠. 그런데 이 보유세, 이 종부세라든지 재산세, 그 다음에 양도세는 내년 6월 1일을 기준으로 해서 인상이 됩니다. 대폭. 자, 그러면 이제 다주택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하급지 주택이라는 거, 한마디로 투자 가치가 없고 이 지방주택이거나 아니면 경기 외곽이나 이런 것을 처분해서 이게 이제 세금이 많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돼요? 상급지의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을 한다는 겁니다. 월세를 전환해야지 그런 것들, 이 세금에 대한 그런 압박을 이 월세로 갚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가 전월세 상한제, 뭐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 이런 것들을 시행함으로 인해서 사실은 이 매물이 줄어들었다. 이거는 뭐 대부분의 뭐 전문가나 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일들 때문에 지금 줄었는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은요. 실수요자 우선 정책, 이 실거주 여건을 강화했습니다. 실수요자 우선 정책을 피는 바람에 이 다주택을 가지는 사람 투기꾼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실수요자들이 집을 가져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물론 양도세 혜택을 받으려면은 이 규제 지역에서 2년을 실거주해야 되는 거 이거 뭐 다들 아시죠? 그리고 1주택, 2주택에서 양도세 혜택을 받으려면 1년 이내에 또 실거주해야 되는 이런 거, 주택담보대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주택자가 6개월 내에 그 산집에 대해서 실입주해야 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요번에 올해 지정이 됐죠. 뭐 잠실동이라든지 대치동이라든지 이런 곳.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집을 매수할 땐 6개월 이내 실입주를 해라. 전부 다 실입주에 지금 맞춰져 있어요. 입주에. 그리고 재건축 아파트들 예전 같으면 그런 게 없었는데 세 주고 나가서 딴 데 살고 있는데 이제는 거기 가서 2년 이상 실거주를 안 하게 되면은 아파트 입주권을 안 주겠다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전부 다 실거주를 하다 보니까 집주인들이 예전에 실거주 안 하고 세를 줬는데 그 사람들이 직접 들어가서 실거주 요건을 채우려다 보니까 물건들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전부 지금 이래서 전세 매물이 줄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자, 전세난 내년에도 계속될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도심에 재건축 재개발을 계속 정부에서 규제를 하고, 물론 한 가지 다행스러운 건 있었죠. 최근에 공공재건축, 공공재개발. 물론 공공재건축은 지금 뭐 이렇게 흔쾌히 하겠다는 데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공공재개발 많이 신청했다고 하죠. 정부에서 재개발, 재건축 못하게끔 묶어놨지만 그나마 공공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것은 좀 안타깝지만 공공재건축 재개발로 조금 선회한 건 다행이에요. 그렇지만 결국은 민간 재개발 재건축 규제, 이거는 공급 물량 감소를 불러일으켜 올 것이고요. 자, 그래서 결국 단기간 내 아파트를 만들어낼 방법은 뭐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 전세난은 내년에도 계속될 것이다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겠죠. 자, 공급 억제, 그리고 수요 규제, 서울은 주택이 부족하지 않다 이런 생각, 그리고 수요, 이 다주택자들 규제, 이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고요. 저는 이제 항상 늘상 얘기했지만 사람들이 살기 원하는 곳에 주택 공급을 해주는 게 맞는 거고, 사람들이 살기 원하지 않는 데는 주택 공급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임대주택을 많이 늘리는 거 좋은데요. 서민 주거 안정에 기여하는 건 확실히 맞습니다. 하지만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대주택을 짓는 게, 그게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에다 지어줘야지 사람들이 들어가 살고 싶어 하는 거고요. 하지만 그게 외곽에 있다든지 선호도 떨어지는 지역이라면 임대주택 늘리는 거는 별로 그렇게 효과가 없다 이렇게 보고요. 결론적으로 많은 뭐 학자들이나 전문가들이 주장했듯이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해서 해주고 거기서 임대주택 물량을 늘려가는 이런 정책으로 방향을 바꾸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전세가 지속적 상승, 매매가 상승의 전조현상이다. 이게 이 그래프, 이거는 제가 언제 얘기를 한 거냐면요. 2013년도에 제가 강의를 할 때 쓰던 자료입니다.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매매가 대비 전세가의 비중이 60%가 넘어가면은 매매가를 움직인다. 그래서 보니까 2013년도 10월 달이 60.1%가 됐어요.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중이 계속 오르면서 2013년도 10월 달에. 자, 그래서 전세가 매매가로 투자 타이밍 잡기라는 강의를 제가 이때 했습니다. 해가지고 지금 시장이 바닥이다. 지금 전세가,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중 60%가 넘었으니 이제부터 서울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게 바로 이 자료입니다. 자, 지금 그렇다면은 매매가 대비 전세가의 서울의 매매가 대비 전세가의 비중은 얼마나 될까요? 지금 54%가 넘어갔습니다. 이제 곧 내년 되면 60%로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역세권 고밀도 개발 많이 들으셨죠? 제가 강의할 때마다 역세권 고밀도 개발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이거는 하나의 흐름입니다. 전 세계적인 흐름. 선진국들의 도시개발 방향을 한번 보면은 처음에는 도심에 집이 부족하니까 도심에다 집을 많이 짓다가 거기에 더 이상 집 질 땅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도시 개발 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그래서 신도시 개발을 했다가 나중에 보면은 도심 개발로 다시 리턴하더라라는 거죠. 도심 개발로. 자, 근데 그 도심 개발이 뭐예요? 도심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드렸어요. 역세권 고밀도 개발. 자, 이거 재밌죠? 이런 흐름으로 가서 저는 역세권 고밀도 개발은 하나의 어떤 커다란 흐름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선진국들이 모두 하고 있고, 그런데 지금 요번에 국토교통부 장관 내정자가 지금 이걸 조사하라고 했죠. 역세권 용적률 높여 주택 공급, 도심 역세권의 용적을 높여서 고밀도 개발 이쪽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하나의 흐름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자니까, 교수니까 또 이런 것들의 우리 그 부동산 이 도시계획에 대해서 잘 아시겠죠? 예, 그래서 아마 이거 하나는 좀 긍정적인 하나의 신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정책을 피는 게. 이때부터 역세권 고밀도 개발에 대해서 LH 사장 시절부터 필요성 역설했다. 역세권의 인센티브조 집 짓고 대가로 공공주택 확보의 공급. 제 생각하고 똑같죠, 이거는. 그런데 문제는요, 이 가용할 만한 신규 택지 확보가 <laughs> 마땅치 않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 공공이 하는 것보다는, 공공이 나서서 이런 것들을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민간이 하는 사업으로 추진을 해야 된다. 민간. 도심 주택 공급 방안은 재개발 재건축뿐이거든요. 그래서 규제를 완화시켜서 여기에 우리 국토부 장관 내정자께서 얘기하신 대로 용적을 높이고 해서 고밀도로 개발하는 게 맞는 방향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조금 기대를 좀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전세난은 계속될 겁니다. 전세난은 계속되고요. 전세 수요, 제가 말씀드렸죠? 60% 이상 되면은 매매 수요로 전환한다. 지금도 전세난에 시달려서 매매 수요로 전환한다. 이런 기사들 많이 나오는 거 보고 계시죠? 예, 매매가 상승을 담보하고 있다. 전세난 내년 시장도 그래서 저는 매매가도 상승하는 그런 시장이 되고 전세가는 더 많이 오르는 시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정책의 방향을 따라가자. 정책의 방향이 뭐예요? 정책의 방향은 재건축은 no. 재건축은 지금 아니다. 지금 어쨌든 공공이 붙었든 간에 안 붙었든 간에 재개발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다는 거죠. 자, 역세권에 그렇다면 낡은 단독 빌라 밀집 지역을 찾아보세요. 예, 이런 쪽에 우리 해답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의 우선순위, 우선순위라는 게 뭐냐면은 재개발을 하더라도 정부에서 나서서 적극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 우선적으로. 그래서 그런 정책의 우선순위에, 자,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책의 우선순위에 만약에 낙후된 지역, 역세권에 낙후된 지역이 있다면 우린 거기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한 뭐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런 쪽으로 방향을 지금 잡아가는 게 투자의 힘이다. 우리 시장을 읽는 힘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비전만 쫓다 보니 방향을 잃었다.
자, 부동산으로 우리가 어떤 비전을 갖고 꿈을 키워가려면은, 그리고 또 재테크에서 이익을 내려면은 방향성이 중요해요. 지금 방향이 과연 어떤 방향으로 갈지, 자, 그런 방향을 찾는 그런 눈 안목, 저희 방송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마 지금쯤에 안목이 생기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지금이라도 안목을, 이 방향성을 확실히 알 수 있는 방법들, 그런 것들을 좀 찾아보시면은 좀 더 내년 시장을 우리가 좀 더 밝은 모습으로 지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